그래서 저희들은 처음부터 쭉 해서 이 expedite로 승인을 받은 사람들의 track record를 쭉 가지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네요.
네. 그러면 expedite는 뭐냐? 그럼 제가 말씀드리는 것보다도 그 USCIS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그 expedite에 대한 definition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보통 우리가 오늘 신청하면은 이게 그 미국의 queue 시스템에 가서 파일을 제일 끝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앞에 파일들이 다 리뷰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
네.
근데 이 expedite 프로젝트로 신청을 하게 되면은 유에스씨아이에스에서는 다른 사람의 interest보다 더 먼저 가게 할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항상 그렇게 된다, 뭐 꼭 그렇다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아요. 그렇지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expedite로 프로젝트를 가지고 신청한 분들이 빨리 신청한 사람들보다 더 빨리 영주권을 받다는 것은 우리의 track record로 증명을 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육 개월 만에 받았고 어떤 분들은 십 개월 만에 이렇게 쭉 받은 레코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.